하루를 그리는 시간. 오늘 함께 그려볼 그림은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우리는 모두 몸이 바쁘거나 마음이 바쁘거나 혹은 둘 다 바쁜 아주 분주한 하루를 보냈을 겁니다. 그런 하루를 살아내는 가운데 내 주변의 찬란한 순간들을 혹시 놓쳐버리진 않았나요? 빛으로 물든 한낮의 세상은 보지 않아도 될 것들이 넘쳐나서 어쩌면 그 무수한 것들 속에서 우린 참된 무언가를 발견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천천히 눈을 감고 나를 꽉 조여오던 하루의 부담감을 발밑으로 툭 내려놓습니다. 지금 내 들숨과 날숨을 온전히 느끼며 여기 지금 내가 살아서 숨을 쉬고 있다는 그 자체를, 그 느낌을 의식해 봅니다. 더할 것도 뺄 것도 없는 완벽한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를 함께 느낍니다. 고된 하루를 온몸으로 견뎌낸 이 밤, 나를 다른 세계로 보내줄 크고 높은 문 앞에 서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문을 열자마자 눈을 뜰 수 없을 만큼 환하고 찬란한 빛이 쏟아지고 이어서 보이는 풍경은 지금껏 본 적 없는 그 무언가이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하루도 수고한 당신을 위해 준비한 별이 쏟아지는 작은 마을로 안내합니다. 온몸에 힘을 풀고 모든 긴장을 내려놓은 채 그 문을 열고 들어가 주세요. 분주했던 낮의 시간이 지나고 별이 쏟아질 듯한 밤하늘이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은 고흐가 생애 마지막을 보냈던 프랑스 남부의 작은 마을, 생렘입니다. 고흐는 이곳에서 생을 마무리하며 그에게 무한함의 대상이던 밤하늘을 아주 역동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지 소외된 이들에게 끊임없이 애정을 쏟던 고흐가 그렸던 밤하늘. 그 밤을 직접 보기 위해 이곳을 찾아온 당신은 지금 쏟아지는 별들을 바라보며 도무지 사랑할 만한 것이 없음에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무언가. 고흐가 끝까지 놓지 않았던 모든 존재에 대한 사랑의 감정을 느껴보고 있습니다.
고흐는 소용돌이치는 별빛 아래로 드리워진 마을을 그려넣으며 고독감에 휩싸인 한 영혼의 세계를 절묘하게 그려냈습니다. 소용돌이치며 다가오는 하늘과 바람의 숨결, 그리고 별의 노래까지. 이 그림을 그리기 전 고흐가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는 밤하늘의 별을 담아내던 그의 시선이 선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소용돌이로 빛나는 별들은 자신의 행과 불행을 나누지를 않네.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대치의 불행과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대한의 평화. 그 사이를 생각해보게, 테오. 그 폭은 너무나 좁은 것이어서 우리는 그 안에서 아둥바둥 살고 있지만 내가 보는 진짜의 것들은 모두 바깥에 있다네. 나무를 그릴 때 물관을 보는 일, 계절의 운행, 별들의 소용돌이, 밤과 낮의 유순한 변화. 내 시선은 늘 그런 곳으로 향한다네. 밤은 어둠으로 모든 것을 뒤덮은 듯 보이지만 그럴수록 낮이 가리우는 진실에 우리를 더 가까이 인도합니다. 인간의 모든 감정을 뒤덮는 경이로운 시간, 밤의 한가운데 우두커니 서봅니다. 그 어떤 것도 선명하지 않은 어둠 속에서 진실한 감정을 찾아내려는 존재. 너무나 연약해서 부서지기 쉬워 보이지만 밤을 이겨내고 또 다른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리고 나와 닮은 그 존재를 이유 없이 사랑할 수 있는 경이로운 존재. 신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많이 사랑하는 것이다던 고흐처럼 사랑할 수 없는 존재까지도 사랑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시간, 그런 공간. 당신을 위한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었습니다. 자, 이제 나를 다른 세계로 안내했던 그 문으로 걸어가 조심스레 문을 닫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며 지금 내가 있는 이곳, 이 자리, 내가 숨쉬고 있는 이 공간과 이 시간 전체의 느낌을 가져옵니다. 오늘 나는 누군가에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에, 누군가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잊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더 힘껏 사랑하세요.